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두가지 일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님께서 세상을 악하다고 말씀하셨기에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했던 것입니다. 세상이 너희는 미워하지 못하나 나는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에 대해 증언하되 곧 세상의 행위들이 악하다고 증언하기 때문이라. 요한복음 칠 장 칠 절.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악한 세상을 사랑하시기에 예수님을 세상에 주셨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존하는 생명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이십니다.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또한 아버지와 성령님은 하나이십니다. 하늘에 증언하는 분이 세 분이 계시니 곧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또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즉 예수님은 아버지이시고 아버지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생명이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며 육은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들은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십 절. 즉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시고 하나님의 생명이십니다. 따라서 성령님은 생명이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성령님과 하나이시고 성령님은 생명이시기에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가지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그 독생자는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은 생명이시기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나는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려고 내려왔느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나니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 이와 같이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기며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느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그래서 하나님께서 악한 세상을 사랑하시기에 해답은 우리에게 독생자 즉 예수님을 주신 것인데 그 예수님은 아버지이시고 성령님이시고 영원한 생명이시고 따라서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라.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았고 또 믿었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으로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즉 인간의 사랑은 인간들의 육체를 사랑해 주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에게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어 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악한 세상을 사랑하시기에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시고 영원한 생명이시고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성령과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을 원하기도 하시고 행하기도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위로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 그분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말하였든지 너희가 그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분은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무엇이든지 자기가 들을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너희에게 보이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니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은 바로 하나님과 성령과 예수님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 안에 사시며 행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시며 우리에게 단순히 죄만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심으로 다시 태어나 영으로 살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니고데모가 그분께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바람이 마음대로 불매 네가 그것의 소리는 들어도 그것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느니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자도 다 이러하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팔 절. 사람이 어떻게 물에서 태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어 하나님의 자식이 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기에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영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는데 그 예수님께서 아버지이시고 성령님이시고 영원한 생명이시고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영이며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이며 그래서 우리가 또한 영원한 생명이며 사랑입니다. 주와 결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거룩히 구별하시는 분과 거룩히 구별된 자들이 다 하나에서 태어났으니 이러한 까닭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내는 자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받아들이며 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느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즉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입니다. 그러나 육체로 보면 아버지도 예수님도 우리도 인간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영은 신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로 그분께 경배할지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 우리의 육체는 십자가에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나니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즉 십자가에서 두 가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하나는 성령님을 주셔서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신 일입니다. 또한 우리의 육체가 우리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입니다. 영은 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신이 되는 순간 우리의 육체는 죽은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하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또 성경 기록은 깨뜨리지 못할진대 아버지께서 거룩히 구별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인 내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그에게 네가 신성 모독한다 하느냐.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즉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셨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거룩하고 완전한 신이시듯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하나님의 자식들이 된 우리도 거룩하고 완전한 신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즉 우리가 성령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는 순간 우리의 육체는 십자가에서 죽은 것입니다. 즉 죄를 짓는 우리의 육신이 죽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는 순간 우리는 신이며 신들은 육체를 더 이상 생명으로 여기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 육체가 죽었기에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제거하신 것입니다. 다음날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시고 이르되 세상 죄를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즉 우리를 성령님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심으로 죄를 짓는 육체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세상에서 죄를 제거하신 것입니다. 이제 그것을 행하는 자는 더 이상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거하는 죄이니라. 내 안에 곧 내 육신 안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내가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한 그것을 어떻게 행하는지는 내가 찾지 못하노라. 로마서 칠 장 십칠 절 십팔 절. 우리가 이것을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 이제부터는 우리가 죄를 섬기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 죽은 자는 죄로부터 해방되었느니라. 로마서 육 장 육 절 칠 절. 그분께서는 죽는 것을 통해 친히 죄에 대하여 단 한 번 죽으셨으나 살아계심을 통해 친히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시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참으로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 산 자로 여길지어다. 로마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즉 우리가 성령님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 우리의 육체는 죽음으로 이미 정죄를 당한 것입니다. 율법이 욕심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능히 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셨나니 곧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시고 또 죄로 인하여 육신 안에서 죄를 정죄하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삼 절. 따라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두가지 일을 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고 의롭고 완전한 신으로 만드시는 동시에 죄를 짓는 육체를 정죄하시고 죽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 우리의 육체가 이미 죽었기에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따라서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신이 되면 죄를 짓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신이 죄를 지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분의 씨가 그 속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라. 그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으므로 죄를 지을 수 없느니라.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누구든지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는 죄를 짓지 아니함을 우리가 아노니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는 자신을 지키되 저 사악한 자가 그를 건드리지 못하느니라. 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사악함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아노라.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즉 세상이 악하기에 모든 인간이 죄를 짓지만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신이며 또한 죄를 짓는 우리의 육체는 죽었기에 우리가 죄를 짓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한 세상에 대한 해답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시는 동시에 우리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입니다. 즉 우리는 거룩하고 의롭고 완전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바로 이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영원히 드려짐을 통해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었노라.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예수님께서는 거룩히 구별된 자들을 단 한 번의 헌물로 영원토록 완전하게 하셨느니라. 이것에 대하여는 성령님께서도 우리에게 증인이 되시나니 그분께서 앞서 이르시기를 그 날들 이후에 내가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내 법들을 그들의 마음속에 두고 그들의 생각 속에 그것들을 기록하리라 하신 뒤에 또 내가 그들의 죄들과 불법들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왜냐하면 죄를 짓는 우리의 육체는 죽었기에 죄가 있는 육신이 없어진 것이며 그래서 우리에게서 죄를 발견하지 못하시는 것입니다. 대신 우리가 영이며 그 영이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영이기에 아버지와 예수님과 한 영이며 그래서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이기에 거룩하고 완전하고 의로운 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두가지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 자신을 주심으로 아버지와 성령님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다시 태어나 거룩하고 완전하고 의로운 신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는 이미 정죄를 받고 죽었기에 우리 안에서 죄를 발견하지 못하시기에 심판이 다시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는 죽었으며 우리가 신이 된 것을 믿으며 살면 영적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육신의 일들을 생각하거니와 성령님을 따르는 자들은 성령님의 일들을 생각하나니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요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참으로 그리할 수도 없으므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그런즉 이와 같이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 인간은 신이 아니기에 영이 없으며 육체만 가지고 살기에 육신적으로 살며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원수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으며 따라서 멸망을 당하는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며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로되 성령님을 통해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라 믿으며 살면 영적으로 살지 육신적으로 살지 아니하기에 거룩하고 완전하고 의롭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곧 성령님 안에서 걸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신은 성령님을 대적하여 욕심을 부리고 성령님은 육신을 대적하나니 이 둘이 서로 반대가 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들을 능히 하지 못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그래서 인간이라 믿으면 모든 것을 육신적으로 생각하기에 성령님을 대적하게 되지만 만일 우리가 신이라 믿으며 아버지와 하나라 믿으며 산다면 영적으로 살기에 육신을 대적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처럼 아버지와 하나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생각을 품을지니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도 있던 생각이라. 그분은 하나님의 형체로 계심으로 하나님과 동등함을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셨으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육 절 예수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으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분을 알며 또 보았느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칠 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두 가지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시고 영으로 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의 육체를 십자가에서 죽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거룩하고 완전하고 의롭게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또한 죄를 짓는 육체는 이미 정죄를 받고 죽었기에 다시는 정죄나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를 믿는 자는 정죄를 받지 아니하거니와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미 정죄를 받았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또 그는 정죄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걷지 아니하고 성령님을 따라 걷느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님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켰기 때문이라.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그래서 세상이 악하지만 우리는 이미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사는 것은 우리가 이미 새롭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으니 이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졌고 바다도 다시는 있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더라. 나 요한이 보매 거룩한 도시 새 예루살렘이 신부가 자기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이 예비한 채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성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고 그분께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리라. 그들은 그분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시리라.
다시는 사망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없으며 또 아픔도 다시는 없으니 이는 이전 것들이 지나갔기 때문이라 하더라. 왕좌에 앉으신 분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이 말들은 참되고 신실하니 기록하라 하시며 또 내게 이르시되 다 이루어졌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라. 내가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의 샘에서 값없이 주리라. 이기는 자는 모든 것을 상속받으리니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하시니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아멘.